내가 으아! 어우, 중국장 나니가 이
와 진짜 따, 따라하는 거 개킹 맞네.
교착 있어, 교착. 파란 블루 룸 지금 교착.
블루룸 블루롱 블루롱.
어?
왜, 오늘 왜 이렇게 텐션이 높아?
왜 저래?
왜 이래? 오늘 미쳤나? 왜?
그만 뛰어가고 힐했으면 좋겠다. 헤헤.
으아! 으아! 진짜 제발 살려주세요! 으아!
무슨 소리야? 이게, 이게 무슨 소리야 대체?
<laughs> 잠깐만! 잠깐만! 빨간 열쇠 가질 사람.
나!
또 도구라서 움직일 수가 없어.
그래.
어딨어?
나 출구.
나 반대문 따고 있어.
오케이.
어딨어?
줄게.
오케이. Fucking red key 어딨어?
내 손에.
어딨어? 너 어딨어?
<laughs>
너 어디 있는데?
나? 너 머리 위.
어디 씨봉년아. 어딨어 이년아. 빨리 내 레드 키.
제발 유아이를 봐.
아 이런.
아, 얘 그거다.
선배.
뭐냐, 홈런인가? 씨발, 뭐더라?
강타.
엠피 좀 오지 마세요.
강타. 홈런 말고 강타.
없어.
난 미움받을 용기가 있으니까. <laughs> 카밀라 내가 왔어. 주사기.
어?
주사기.
응?
어? 카밀라 어디 갔지?
어?
어 여기 있네.
여기 있는데?
한 사람처럼 보이는 거예요.
와, 아, 내 그럼 똑같이 한 대 쳐맞지 않을까?
가실게야, 가실게야, 이 미친 새끼야. 엉덩이 안 치우냐? 야, 니가 뒤져 그럼.
진짜 인생이네. 야, 야, 니는?
괜찮아, 괜찮아.
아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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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 괜찮아, 괜찮아.
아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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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
아.
아, 이 버렸는데 삼 들어오고 삼 버렸는데 사 들어오고.
내가 내가 먼저 돌릴 거야. 내가 내가 먼저 돌릴 거야.
뭐야, 우리 같이 돌리는 거야? <laughs> 진짜 뭐 하세요? <laughs> 또 팔게요. 넘어, 넘어, 넘지 마. 어떡해.
어, 예?
나 신념이야, 신념. 칼질 신념. 계속 커버해줄게, 그냥. 일로 와봐. 오케이. 오케이, 그냥 누워버려. 힘을 괴롭히지 마! <laughs>
뭔 소리?
그러니까 그냥 안 것 같은데? 존나 웃기네 이 새끼.
와!
어, 이게 뭐, 어느 나라 소리야?
쭉 내려갈게. 스프 스프리.
오늘따라 혀가 왜 이렇게 유연하지? 아니 뭐.
뭐해?
잠깐 잠깐 잠깐.
어?
Wait a minute. 이게 뭐지?
와, 진짜 이렇게 나왔나? 진짜 뭐지 이게?
응. 아, 야, 뭐야? 이게 뭐야 이거? 두 명. 그냥 맞다 한 척 우리.
내가 힐해줄게. 어디가 자꾸.
뭐 나 힐이 왜 안 돼? 나 버그
면서.
대성공. 어깨 참아, 어깨 참아, 씨발, 어깨 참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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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아. 돌아가, 도망가. <laughs>
뭐해?
어, 어, 깜짝이야. 어? 핵 썼네 이거.
나 맞고 돌려! 야, 이 개심 레게야! 야, 이 이년아. 야, 이년아. 야, 이년아!
<laughs> 내가 살려줄게.
아니 근데 이거 몰라?
이거 모르잖아. 일로 와봐. 오케이, 오케이. 거기? 딱 봤어.
오.
어, 야, 야! 어, 야!
오.
복들을, 복들을. 아, 아! 칼이 너무 많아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막 극장.
두 개 쌌고. 오오오, 깜짝이야. 오, 깜짝이야. 우와! 으아!
<laughs> 나는 왜 걸렸지?
상자 가면은. 우와! 으아! 깜짝이야!
아, 씨, 아니, 실망이 없어가지고, 아.
숨 쉬어. 숨 쉬어 이년아. 뭐야 뭐야 아, 뭐, 아, 뭐야 폭발이다 폭발.
어, 폭발. 거짓말. 씨발, 이거 뭔가 좋아해요.
뭐야? 어?
방금 떨궈지지 않았어? 좀 잘못 봤나?
응, 아니야.
아이씨, 나 어떻게 하라고? 아! 이거 어떻게? 잠깐! 안 넘어!
두 번밖에 못 씀?
어, 그거 이제 해주세요, 늦어져.
뭐?
<laughs> 아, 한국어 존나 어렵놈.
안 되겠다. 다모한테 데리고 가.
아, 꺼져! 아, 야, 이, 야, 이 씨발놈아! 아, 또라이 아니야, 진짜? 밥 먹건데.
아,
어.
바꿔달래?
들어오자.
졸리단 몽단연 어디 감?
대답, 대답.
아, 다몽이 졸려.
그런 거 없어. 그런 거 없어. 그런 거 없어. 진짜 화나게 하지 마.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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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지금 큰 집 이 층? 히드라? 아니 히드라란다 씨발.
응?
스피릿?
<laughs> 히드라요?
안 할래.
예?
뭐야 씨발. 존나 어이없네 씨.
아, 빗줄기 때문에 안 보여, 씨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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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 능력을 핵 쓰는데, 막, 이 새끼? 아니, 뭐야, 핵 쓴다. 아, 핵 쓴다. 아, 핵이다. 예. 핵임, 핵.
이거 왜 자꾸 맞을 때만 소리 질러요?
들었다?
아니, 뭐야? 아니, 뭐야? 아니. 아, 얘 걸러. 아, 왜. 아니, 날아가는 게 핵인.
아, 텔, 텔 들어간다, 텔. 텔 들어간다, 텔.
아니야, 들어가는 척 다시 나올 거야. 가만히 있어, 도끼 가만히 있어, 얘.
뭐야, 쟤?
응, 가만히 있어.
그니까.
도끼 왜 보임?
뭐야? 저 새끼 왜 뭐야?
뭐야, 저거?
도끼 왜 보여?
야, 야, 빨.
저 새끼 왜 뭐해?
나와라, 새끼야. 나와라, 새끼야.
뭐해?
<laughs> 그래.
저 와, 이거
아,
나와라.
뭐야?
개웃기네.
야, 무서워요!
나와라.
나 너무
나와라.
도끼가 보인다고?
무서워!
나와. 오, 옮겨갔어, 옮겨갔어.
오, 뭐야. 뭐야, 날라갔어.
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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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딴 데 갔어, 딴 데.
이거 모를 수 있는데.
응, 귀여워. 응, 귀여워.
어, 이게 모를 수 있는데.
어떡해, 어떡해. 어떡해. 길막도 못하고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
어떡해.
나이스.
누워줄게. 힐. 오케이, 바로 늦게.
오, 나이스.
와, 미쳤다. 센스 미쳤네.
이거야.
온다, 온다.
지렸다. 와.
아니요.
와, 진짜.
으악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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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, 아니, 이게 뭐야? 와, 그냥 누워버려.
<laughs> 씨발. 야, 나한테 쳐.
<laughs>
어, 걸렸는데?
이게 도대체 뭐냐고.
우와.
아니, 아는 설명 먹어봐.
우와.
뭐?
아! 나도 나도 제발! 나 소리가 들라고! 소리가 들라고! 소리가 들라고!
아이 씨발. 어.
아니 씨발.
십팔. 대굴빠.
너 나야? 아 그래? 나 알티피에서 몰랐어.
야, 이 십년아!
진짜? 이 새끼 씨발이네.
저 안으로 들어가도 돼. 나 혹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나 나 못 내려가.
아, 오케이.
나한테
누가 만든데 그거에. 아 씨발 나.
아 못 찾아. 바보 같은 데서 못 찾아. 아무것도 못 찾아. 멍청한
확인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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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했어.
나 지금 뭐
나 지금 계속 찾고 있어.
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. 아니야 나 버렸어 나 버렸어 나 버렸어. 다시 돌아갔어 돌아갔어 나 어 지금 들어갔어 들어갔어 이제 들어갔어.
확인했어, 확인했어,
어 확인했어.
들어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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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어.
발전기 안 타고 아니 그냥 진짜 아예 따라와. 진짜 완전 따라와. 진짜 완전 따라와.
나야 나야 나야.
어, 확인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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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했어. 어, 확인했어. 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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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좋고 좋고.
얘들아.
들어가 들어가. 발전기 발전기
확인했어, 확인했어. 발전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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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전기.
에, 에, 애들아. 대굴빠글 대굴빠글.
몽상.
はい。何が好き？
조금 있어. 요리 안 났다.
그만해.
야, 싸도
어.
싸도 너 저거는.
야, 라고 해도 돼.
나의
거라고 해도 돼.
그건 안 돼, 동아야. 선 넘지 마.
내가 제일 멀어. 근처에 있던 게 근처에 있던 게 리란데.
이상한데 이러면 못 들죠? 내리. 맞아줄게.
싸대기 탁! 탁!
아!
덧.
뭐야?
가 가스나 씨발 코 막혀.
아, 씨발 나만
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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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오.
모르겠어? 모르겠어. 가르쳐줄게. 자, 저건 캐비넷. 이건 나. 이쁘니.
개짓거리 no no no.
이게 어떻게 이분이야?
어, 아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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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닌가? 어, 온다. 아, 아닌가?
아마.
씨발, 그러지 마. 가자.
뭘 들어가?
야, 골!
너 어디 들어가는 거야?
골이래, 굴. <laughs> 골 뭐야?
어? 너 어디 들어가는데?
Go! Go! Go!
아니 그게 아니라 너 어디 들어가는데?
아, 씨발 누구야? 아이 이면 클로덴 뭐야? 아야.
이게
아야 이미 시작했잖아. 내 깜찍이?
이제 이 봇 잡으러 오겠다. 오, 뭐야?
어, 뭐야?
우와, 이게 뭐야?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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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나 방금
봤어?
개꿀 받네 진짜. 방금 나왔는데 얘.
나왜? 그냥.
너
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육 번 육 번.
야, 나 힐할까? 나 사실 불토 찾으면 말해.
라멘.
아, 이거 블러드 러쉬는 집착자, 집착자랑 관련이 아예 없네.
심리전 다 잡아버리게.
아, 씨발.
어, 보여줘?
<laughs> 끄덕, 끄덕끄덕 존나 하네.
야, 나도 튕겨나갔어. 이거야.
와, 진짜.
Present for you. Yeah, present for you. Barbecue party. Yeah. Come on, come on. One more time.
바베- 바베큐 파티.
Let's go. Barbecue party. Make a meal. Make a meal.
확 이러네. 수몹인가?
아니야, 아니야. 유랑공포, 돼지갈고리, 원차 다 나왔어.
근데 왜 이렇게
차, 차, 차. 녹차, 둥글레차, 옥수수차.
김다방 엉덩이 존나 세게 차!
지금! 아, 씨발, 퍽. 퍽이래. 퍽 맞았대. 아직 뭐래? 야미. <laughs> 제가 먹어요.
제발 도둑 먹었다, 도둑 맞았다, 씨발. 내거 뭔가 빨았다.
해리포터. 해리포터가 아니신데?
채수.
야, 너는 말이야, 마이크를 끄면은 매력이 구십구 퍼센트가 떨어진다니까. 내가 몇
벽 없다 십 년. 아니 이 진짜 이 씨발.
지엄아. 나이스. 같이 올라갈게요.
어 걸렸다. 개꿀.
아니야 아니야 너야.
나야?
너 따라가 너 따라가 너 따라가.
어 나 열두 시 다 돌게 이제. 환자 다 자몽일 거예요. 아우!
나 개찌갈
너
귀신게 싹싹싹싹싹.
어때 어때 못 넘어 못 넘어. 아우!
너 잘한다. 너 잘한다. 너 잘한다.
야 이 개새끼들아. 바... 어디였어?
나 소인장.
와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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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정답.
우와.
오랑우탄.
야 너 아까 너 너 너 뭐 너 저번에 맞은 것처럼 나 죽었는데 방금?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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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와 진짜 핑 진짜 미친 새끼 아니냐 이거. 아니 너 진짜
내, 내 힐, 내 힐.
일부러 저러네.
야 개새끼!
아이고 아이고. 뭐 하는 거야?
다 해놔서 지금 오고 있는 것 같은데.
덕후 어디 가니?
뭘, 뭔 소리야 이게?
내가 진짜 다시 개시간 개변태야.
아, 왜 저렇게 웃는데?
다시나 개변태라니까.
아싸 나 무섭다잉. 어, 좀 친다잉?
야 큰집 올 거야.
섹시야 섹시 어쩐지. 센터 게임으로
말투 씨발. 아니 진짜 왜 이러냐 얘?
게임으로
아니 말투 왜 이럼 이거?
웽.
어, 예?
이게 뭔 일이야?
맞아요.
몽 나한테 와.
어 우리한테 온다. 내가 막아줄게. 나 구구했어 있네.
나 왔어. 나 아 그래? 야 구, 구구면
아 씨발 좆됐다. 아 나 이거 왜 풀었냐?
야, 그 다음에
이거 왜 풀었노? 나 구구 아니었는데 나 이 인내 구구인데.
인간이?
지 아, 아, 나 이거 그냥 뛸걸. 이걸 왜 힐 풀고 있냐?
내 뒤에서 누가 따라와요. 저 너무 무서워요.
죽이고 싶다. 한 바퀴 더 돌아. 한 바퀴 더 돌아. 그 다음에 커버해줘.
아 씨발 진짜로 와!
와 진짜 왜 이러지 얘? 한 바퀴 더 돌라고 커버해준다고. 내가 내림 이거.
어 씨발!
야!
큰집 돌리노?
보따리 아이가. 아닌가?
앙 기모띠.
가운데서 봐줄게, 동아야.
재밌겠다.
씨발, 갑자기 개새끼야. 이 돼지 새끼 뒤질래?
존나 웃기네 씨발.
너무 짠나.
많이
안 내려. 뭐라 그랬다?
아니에.
귀엽네. 잠깐.
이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딴딴. 어.
어, 승우다.
와, 다몽 툭하면다.
이렇게.
팬티 먹힌다. 보면 진짜로.
벗길 수가 없어.
뭐 킬러 어디 킬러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.
누가 먹어?
뭐야?
그래. 잘했어.
안 입고 있으면 벗길 수가 없지 않나요?
아니 근데 그뭔 말이야?
안 죽어요. 저는 그런 거 잘 몰라요.
업그레이드 컴플리트.
거기 내가 침 뱉어놨는데? 내려놔 빨리. 침 칵 취해놨어 그냥.
찐득찐득하니 좋구만.
직소가 길이를 돌면 기니피그. 아.
미친년.
피그가 기니를 돌면?
기니피그. <laughs> 등이야. 직소가 기니 돌면 보기.
뭘까? 짜증나게 하지 마.
뭐냐고.
그거 내가 뭔지 내가 어떻게 아니?
뭐냐고 맞춰보라고 <laughs> 아니, 아, 아 진짜 왜 내가 못 맞춰?
빨리. 죽인다.
잡아봐.
잡았어.
와, 족돌이 미친 새끼! 아저씨.
어, 뭐야, 좀비까지? <laughs> 어, 드론.
와씨. 개반해.
뭐, 뭐야? 일본어야? 이름?
어.
뭔 뜻이야?
몽.
몽키.
몽, 몽.
몽키?
몽이랑 씨냐나 몽.
나나나나나나.
고수잖아. 모르겠어? 모르겠어?
모르겠어.
아, 버렸다.
어, 모름 말고.
땡.
안녕하세요.
우와, 우와, 우와. 뭐야 이거? 배달의 기본 버튼이야.
놀이개 있네. 아, 나였구나.
에? 안 가.
뭐야?
바보 같아.
너무 바보 맞다.
너도 바보 같아. 너 맹구 같아 너.
너가 제일 바보야.
어, 알겠어. 경구야, 나한테 돌멩이 하나만 주라. 어때?
여기 애들 왜 이렇게 다 못 알아듣어?
나와 이 새끼야. 아 호재, 아 호재라고 호재라고 씨발 비키라고.
뭐야?
야.
아 씨발, 아 씨발. 무빙? 아 씨발. <laughs> 안해. 아, 난 무진아 믿고 있어. 무진이 우리. 안녕하세요? 아 씨발, 나 구구일인데. 아, 씨. 원래 앞에 있는 사람 드는 거 알지? 무진아 잘 가.
무진 안녕.
아 씨발.
잘 가.
무진아 좋았다, 무진아 좋았다, 무진아 좋았다.
어 깜짝아. 어 씨발 깜짝아.
오 깜짝이야.
씨발 존나 놀랐네. 너 뭐니? 어 여기 불토 있다. 불토 찾겠다.
아.